공동체 수사님의 어머님이 수도원에 오셔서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영하 십육 도로 내려가던 날, 미사 복사를 간 아들이 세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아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의 시계를 봤죠. 아뿔싸, 더 깜짝 놀란 것은 바로 그 시간이 새벽 다섯 시였던 거예요. 알고 보니 제가 새벽 두 시에 아들을 깨워 성당에 보냈던 거예요. 다급한 마음에 성당 복사 담당 수녀님에게 전화를 했고 그 전화를 받은 수녀님도 놀라 성당 대문으로 뛰어갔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그 추운 날 성당 대문 앞에서 웅크리고 자고 있었던 거예요. 하마터면 성당 앞에서 얼어 죽을 뻔했답니다.
그 아들이 커서 수사가 되어 저에게 들려준 성소 이야기에 의하면 그날 성당문 앞에서 잠이 들려고 하면 누군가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조금만 기다리면 성당 문이 열릴 거야 라고 말해 주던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누구였을까? 수도원 미사 때 복사를 서는 그 수사님의 모습을 보며 하느님이 정말 그날 성당 대문 앞에 나타나셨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가족과 신앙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강석진 신부의 인생 수업 가족 편.